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유미입니다.
보여주세요. 한 10번 보여주세요, 그래도.
아, 2단 뛰기?
네. 오.
근데 이거 짧은데? 오! 됐어. 아니, 좀만 하면 돼요.
네, 될 것 같아요. 오.
그냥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주고받는 거. 밀어주는 느낌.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위에서 쭉. 그치. 오, 지금 좋았어.
네.
벌써 땀나네.
저 땀나요. 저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거.
다른 거.
공격 스텝.
저는 또 스파이크가 진짜 뭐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가 또 운동을 웨이트 좀 많이 하다 보니까 힘이 좀 있거든요.
스파이크. 아, 이 공격 스윙 폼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스파이크는 좀 자신 있습니다. 스윙 폼.
팔 동작은 여기가 정면이 있으면 여기서 내가 점프를 했다 치는 거예요.
네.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두 손이 같이 올라갔다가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질 때 약간 귀 근처까지 옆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점프했다 찍어. 네, 옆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 팔꿈치를 이렇게 드는 느낌이에요.
아, 드는 느낌.
약간 여기 새끼손가락이 올라가는 느낌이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다른 사람들 힘주면 엄지손가락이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기서 이 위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들고 이렇게 스텝.
들고 내 머리 위에. 그치. 이제 스텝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처음에 오른손잡이는 왼발이 먼저 나오면 돼요.
네. 왼발.
근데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반대예요. 여기가 이게 스타트. 3스텝 할 때. 여기 하나, 둘, 셋, 넷 점프예요.
하나, 둘, 셋, 넷, 점프.
네. 내가 아까 이거는 따로 가르쳐 줬잖아요. 이거를 연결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하나, 둘, 셋 점프를 해야지.
하나, 둘, 셋. 왜요?
하나, 둘 하면 이제 슬슬 앉기 시작해야 돼요.
<laughs> 아, 안 계셔.
무릎을 구부리기 시작해서 셋 할 땐 이미 팔이 이렇게 뒤로 가 있어요.
네.
넷 하면서 점프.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잘했어요. 대신에 지금 다 좋은데 팔꿈치가 약간 너무 내려가는 느낌인데 팔꿈치를 내 귀 쪽으로 약간 드는 느낌이 들어요.
아, 지는 느낌으로.
네.
하나, 둘.
오, 잘했어요.
괜찮았어요?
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손을 터치를 해줄 테니까 내 손을 딱 치고 가는 거예요.
네네.
하나, 둘, 셋. 그치. 때리고 가면 돼요. 여기 있어봐요.
네.
내가 때려볼게.
네. 여기요?
네, 더 이렇게 높게 들면 여기서 하나, 둘, 셋 하고 땅 때리고 오는 거지.
네. 아우. 네.
<laughs>
<laughs> 아, 이거 배구는 좀 아픈 운동이네요. <laughs> 네, 하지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그치. 잘했어요. 그렇게.
아, 이제 뭔가 좀 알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공격이나 뭐 서브 같은 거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네네. 공격.
제가 이렇게 던져줄 테니까 한번 때려볼래요?
네네네. 그거 해보고 싶어요. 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몇 번 할 거예요.
네.
오! 나쁘지 않다.
공격에 재능이 있네요.
잘한다.
다.
언더랑 토스 안 해.
아, 그냥 원래 공격수 언더랑 토스합니까?
<laughs> 다 해야 돼요.
아, 다 해야 돼요? 일단 그러면 공격 먼저 배우고.
<laughs> 자.
오, 지금 좋았어요.
오.
그리고 공을 앞에다 놔둬야 돼. 점프할 때 이미 내가 그래도 한 50cm 정도 날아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이 있는 데보다 내가 약간 멀리서 떠야지.
아.
그래야 내가 날아가면서 때릴 수 있는 거야.
네네, 알겠습니다.
자, 들어오시고. 오, 지금 괜찮은데. 때릴 때 손바닥을 하면서 공 위를 이렇게 감는 거예요.
감아요?
그냥 때리는 게 아니고 감으면서.
네. 감으면서.
그래야 공이 밑으로 가죠.
아, 네.
자, 오케이. 그치. 그렇게 딱 위에서 때리는 거야.
아, 한 번만 더 할게요. 재밌네, 이거.
오케이. 많이 좋아졌다. <laughs> 스파이크 서브도 해볼래요?
잘했나요? 스파이크 서브 어떻게 하는 건가요?
스파이크 서브는 이쪽에서 이제 저쪽으로 넘겨야 되는데
네. 네.
약간 이런 식이야.
우와!
근데 이제 넘겨야 돼. 지금 나도 지금 점프를 못해.
그 스텝은 그대로예요? 하나, 둘.
그런 식이지. 그런 식인데 서브는 멀리 해야 돼요. 아니면 그냥 점프 서브 하는 사람들도 그냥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네. 아, 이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알았어. <laughs> 내가 봤을 땐 그냥 서브 쳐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냥 서브요?
그냥 서브 쳐봐요. 그냥. 밑으로 말고. 서브는 공격이랑 달라서 이 위에서 저기 천장 보고 끊어야 돼요.
네.
스윙을 내리는 게 아니야.
하나, 둘.
그치? 그런 식으로. 공을 대신에 이 토스가 중요해. 앞에다가.
하나.
그치? 오! 이제 조금씩 세게 넣어봐요.
더 세게 해요?
네. 그치? 세게 하면은 이제 스윙이 내려오잖아요.
네. 아.
내가 만약에 때렸는데 공이 아웃이 나갔어.
네.
그러면 손목 각도를 조금 내리면 돼요. 근데 내가 때렸는데 공이 네트에 걸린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위에서 끊어주면 되고. 각도 조절을 하는 거야, 손으로.
각도 조절.
오, 지금 좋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서브를 잘 넣다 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저쪽 코트를 보면서 겨냥을 하잖아요.
오. 네.
그거보다 내가 놓고 싶은 그 방향이 위쪽을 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위쪽 보는 게.
네. 오, 지금 좋다.
아.
오, 잘하는데요?
네.
그러면 이제 조금 쉬었다가 수비 받는 거 해볼래요?
네. 네. 저 받아본 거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어요. 저도 이제 몸을 풀어야 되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물 먹고.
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제가 이 공을 때려볼 테니까 10개 중에 몇 개나 받을 수 있는지 아까 제가 수비 폼 알려드렸죠.
네. 네. 네네. 딱 해가지고.
네, 그래서 수비는 이 리시브랑 다르기 때문에 그냥 딱 각도만 잡아서 손만 대고 있어도 돼요.
각도만.
이렇게 치면 안 돼.
아.
치면 오히려 공이 너무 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 막아주는 느낌인데 상체가 이렇게 열리면 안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거 서브 맞다가 뭐 돌아가신 분 없으시죠? 없죠, 없죠?
아니에요, 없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진짜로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어이.
자세 낮추셔야 돼요.
에이, 뼈 부러져요?
겁먹으시면 안 돼요.
뼈 부러진 사람 없죠?
아니, 뼈 안 부러져요. 네, 공을 맞고 부러지진 않아요.
알겠습니다.
할게요. 아이고, 아니 받으셔야 되는데 피하면 어떻게
잠시만요. 와, 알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요 정도. 딱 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받으실 수 있죠?
이제 시작, 진짜.
네, 네, 준비하시고.
아!
<laughs> 아니 손에 공이 정확히 왔는데.
맞지 않았어요?
아니 떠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 또 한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laughs> 공을 끝까지 봐야 돼요.
다시 한번. 네. 아!
<laughs> 내가 손에다가 정말 잘 갖다 때려주고 있는데.
뭐, 아니, 공을 봤는데, 어? 사라졌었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습니다. 진짜. 아, 겁 먹지 말고. 아, 이게 겁 안 먹는 게 중요하네요.
준비. 네, 겁먹으면 안 돼요.
그쵸?
절대 얼굴에 안 때릴 테니까 겁먹으면 안 돼요.
그쵸? 겁 먹으면 안 돼.
네. <laughs> 다시.
자, 가겠습니다. 진짜 가겠습니다.
오, 떴어! 오케이, 하나 인정. <laughs>
와.
오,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아, 네. 아, 딱 그러면 저희 4번 남았나요? 깔끔하게 4개 중에 한 3개 딱 성공하고 가겠습니다.
4개 중에 3개라고요?
아, 4개 중에 2개, 50%.
2개?
네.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자, 낮춘 다음에 집중.
오, 점점 잡는다. <laughs> 아니, 근데 할수록 늘었어.
아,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이럴 때는 이렇게 한 손으로 하나요?
아니, 그 정도는 두 손 되죠.
두 손 돼요?
한 손은 진짜 멀리 있을 때.
한 손으로도 받아요?
아, 봤죠? 우리는 약간 직상 언더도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니까.
오. 자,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딱 성공하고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아, 자, 마지막.
하나.
아! 아, 그래도 저희 두 개 했나요? 두 개?
네, 몇 개는 되게 잘 받은 것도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어쨌든 통과는 아니고 <laughs> 사실 공격이나 서브는 괜찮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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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었는데 아직 수비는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직상 언더만 네, 하면은 제가 <laughs> 제자로 받아들이는 걸로.
오. 네. 수비. 직상 언더. 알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하, 이게 가장 중요한.
왜냐면 이제 10대 학생들도 이거를 보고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걸 잘해야 돼요.
네. 맞아요.
아까 이제 많이 오늘 배우셨으니까 처음보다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 뭔가 조금이라도 달라져야 되잖아요.
네. 네네. 네.
<laughs>
제가 처음에 좀 긴장해서 그래요. 잘할 자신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볼까요?
마음을 조금 여유 있게. 왜 언더겠어요? 아래에서 치라고.
아래서 치라고.
네. 오, 지금 안정적이야. 공이 맞는 위치가 자꾸 여기 뼈에 맞아요. 뼈에 맞고 손이 많이 들리니까 공이 자꾸 뒤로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손을 조금만 덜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조금만 덜 들고.
네.
네.
이 무릎이랑 이 타이밍을 맞춰야 되거든요.
와.
얘는 가만히 있고 무릎으로 타임 잡는 거예요.
아, 보기에는 진짜 쉬워 보이는데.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는 느낌이고 얘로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네.
15개는 넘겨야 될 것 같아요.
15개까지.
네.
목표 15개예요?
15개. 침착하게. 무릎으로.
자, 16개.
17개?
16개.
16개. 오! 잘했어요. 어떤 것 같아요?
점점 늘어요. 하면 할수록 는다.
하면 할수록 늘어요.
야, 역시.
근데 이게 뭐 운동도 그렇지만 뭐든지 처음엔 잘 안 되는데 본인이 이제 신경을 쓰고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면 뭐든지 다 늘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이 정도면은 A 맞습니까?
잘해주셔가지고. 아, 오늘 A예요.
아, 오늘 A입니까?
네, 충분히 A 줄 수 있어요. A뿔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왜냐면 아까 수비를 못 받았으니까.
네. 아, 수비 못 받아서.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뭐 배운 소감?
아, 근데 이게 제가 어릴 때 이제 배구를 보고 그 경기장을 가고 감명을 받았는데 진짜 딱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게 딱 그리고 수비보다는 저는 약간 공격.
맞아요.
딱 때릴 때 그 느낌이 너무 좋고 스트레스가 팍 풀리는 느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배울 때 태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만점 드리고 싶고 또 운동 신경이 워낙에 좋으셔가지고 금방 좀 잘 따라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왜냐면 처음 하는 거 치고 배구가 사실 쉬운 스포츠가 아니어서 따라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아까 공격 같은 경우는 또 점프해서 그렇게 넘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타이밍 맞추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런 것도 너무 잘하셔서 저도 이제 속으로 이제 올리면서 잘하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자, 그럼 오늘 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저를 제자로 받아주시겠습니까?
아, 네, 제가 제자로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유도에 이어서 배구까지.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 10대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직상 언더를 잘 배워서 수행평가 완전 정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네. 저도 나중에 꼭 세아한테 이 영상 수행평가할 때 꼭 보라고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한체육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함께해요.
함께해요.